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광주시청 펜싱팀은 지난 19일부터 23일까지 강원도 홍천군에서 열린 제24회 김창환배 전국 남녀 펜싱 선수권대회 겸 국가대표선수 선발대회에 참가해 현 국가대표 허준 선수가 플뢰레 개인전 1위를 차지하고 플뢰레 단체전에서 3위를 차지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 광주시청 펜싱팀은 현 국가대표인 허준 선수가 개인전에 출전해 4강에서 한국체육대학교 최민서 선수를 15대 6으로 물리쳐 결승전에 진출하고 결승전에서 성북구청 정재규 선수를 상대로 15대 4라는 큰 점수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. 이날 대회로 허준 선수는 국내 랭킹 1위에 오르며 국가대표 선수 입지를 굳혔습니다. 신동헌 시장은 앞으로도 광주시청 펜싱팀이 국내 대회뿐만 아니라 국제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